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생겼습니다. 포테킹 치킨 BH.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는 약간 일반 후라이드인데 위에 감자튀김 있네. 그 맛 나네 그냥. 뭐 이게 엄청 맛있다기보다는 좀 먹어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우리 닭다리 한번 먹어볼게요. 닭다리 잡아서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저는 솔직히 양념보다 후라이드 좋아하거든요. 후라이드 여러분들. 저는 양념보다 후라이드 좋아해요. 후라이드. 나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들 이거? 그러니까 우리 후라이드 일반 후라이드보다 좀 더 뭔가 달콤해요. 아, 달콤하기보다는 이 감자튀김 맛이 강해가지고 지금 맛있네. Not bad. 야, not bad, not bad. 이거 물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때 아까 호랑이 치킨이랑 비교해달라 했는데 호랑이 치킨은 그 물려가지고 많이 먹지 못하는데 이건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안 물려 하나도. 근데 솔직히 약간 만약에 물린다고 하면 양념 소스랑 이거 소스 시켜가지고 뿌린 소스 같이 먹어도 돼요, 형님. 뿌린 소스 이거. 이거 찍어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아, 진짜 맛있어. 엄청 바삭해요. 엄청 바삭해. 아니, 그렇게 느끼하지 않아요, 이거. 나는 그렇게 느끼하지 않는데. 이게 엄청 느끼할 줄 알았는데, 아, 그렇게 느끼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나빠야 된대. 이때 요거 하나 가져와서 치즈볼. 이건 원래 느끼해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건 원래 느끼합니다. 진짜 튀김이 진짜 많다. 와, 맛있다. 나 BH에서는 후라이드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맨날 비비큐 황금 올리브만 먹어가지고. 후라이드 맛있어요, 여러분들. 나 후라이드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여기서 한번 제가 후라이드를 비비큐 황금 올리브만 먹는데 여기서 한번 양념 소스를 한번 뿌려볼게요, 여러분들. 저는 not bad 형님. 근데 후라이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 별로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후라이드의 맛이 좀 올라와가지고 후라이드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황금 올리브 닭다리 먹어도 not bad인데 이거는 살짝 좀 싫어할 수도 있다. 이거 매운 소스라고 형님? 그래요? 야, 왜 이렇게 맛있냐? 야, 감자맛 좀 나긴 나는데 그렇게 완전 강하진 않아요. 진짜 바삭해요. 그리고 와, 이거 맛있다.
그리고 안 물려요. 여러분 황금 올리브 닭다리 먹을 때 안 물리죠 여러분들. 그것처럼 이것도 안 물려. 내가 지금까지 안 물려 지금은. 이 소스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 물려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감자튀김 좋아해서 그런 건가? 이거는 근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와, 이거지. 아, 콜라를 제가 보통 먹을 때 잘 안 먹어요. 먹긴 먹는데 거의 마무리 단계 마무리 단계. 거의 마무리 단계. 왜냐하면 지금 먹으면 배가 부를 수 있어요. 이 치킨 조각 한 조각 더 먹기 위해서는 콜라를 약간 줄여야 돼. 핫도그가 요겁니다. 아, 핫도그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가루 떨어지면 안 돼. <laughs> 1, 2, 3, 네 입으로. 와, Good. 그 다음에 치즈 스틱. 야, 아니 내가 날개를 잘 안 먹는데. 날개는 제가 그렇게 뭐 딱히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아니 그 뭐지? 솔직히 닭다리도 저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전 닭가슴살 제일 좋아해가지고 난 다시 먹을 의향이 있어요 솔직히. 대신 이 양념 소스 하나만 더 시켜서 한 두 개? 두세 개 필요할 것 같아요. 두세 개가. 제가 재구매한다는 건 진짜 맛있는 겁니다. 내 입맛, 근데 이게 내 입맛이라서 여러분도 다를 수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충분히. 근데 지금까지 내가 황호를 이기는 치킨은 없었어. 황금 올리브 닭다리는. 그거는 아무리 지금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 못 이겨요. 그거는 두 마리 먹는다니까 진짜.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맛없는 거 아닙니다. 아, 소스가 살짝 아쉽다. 그러니까 후라이드가 좋은 게 아까 저 채팅 봤는데 다 돼. 양념 소스 찍어서 먹을 수 있고, 케첩 찍어서 먹을 수 있고, 네, 뿌링 소스 찍어 먹을 수 있고, 아니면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찍어 먹을 수 있고, 모든 거 싹 다 가능해요 후라이드가. 맞죠? 근데 양념은 단점이 양념밖에 못 먹어요 솔직히. 그게 살짝 아쉬운데 요거 껍데기가 여러분들 요겁니다. 요겁니다. 와, 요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요게 살짝 찍어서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포테이토 감자튀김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맛이 나긴 나는데 완전 강하지 않아요. 근데 양념치킨 맛있는 데는 솔직히 처갓집. 그래서 처갓집은 아무도 못 이겨요. 어떤 양념이 와도 처갓집 못 이겨요. 아, 지코바는 약간 인정. 약간 인정. 지코바도 맛있어요, 여러분들. 지코바도 맛없는 치킨은 맛있어가지고 다 맛있어. 근데 모든 치킨의 1등은 저는 솔직히 황금 올리브. 아, 지코바가 이길 수는 없어요, 황금 올리브를. 이 지코바가 맛있는데 아, 살짝 아쉬워. 맛있는데 맛없는 건 아닙니다. 지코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 황금 올리브랑 1대1 대결하면 질 것 같아요. 치킨 월드컵 조만간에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치킨 월드컵 조만간에 한번 해야겠다, 진짜. 호떡 한번 먹어보자. 아니, 호떡이 이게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가운데 보여주려 했는데 이거 가운데 그냥 호떡이네 진짜. 호떡이네. 맛있다. 옛날 통닭은 맛있지. 제가 날개랑 이건 안 먹을게요, 여러분들. 제가 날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이건 날개랑 다리는 제가 안 먹을게요, 여러분들. 예. 아, 솔직히 코카콜라는 제로콜라 맛있지만 이 코카콜라 일반은 못 이긴다, 아무도. 와, 이거 핫도그 맛있다. 와우.
아, 이제 슬슬 배부르다 여러분들. 아, 포테킹 저는 not bad, not bad. 이거는 그 후라이드 좋아하시는 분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 후라이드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시는 게 좋아. 그 비비큐 황금 올리브. 아니 근데 치즈 스틱이랑 치즈볼이랑 뭔 차이야 여러분들? 똑같잖아. 아니 볼. 아니 먹어도 맛이 똑같아가지고. 예. 아 배불러. 제가 위가 많이 줄었네요 여러분들. 예. 일단 이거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또 보고 싶은 먹방, 제가 신규 치킨 혹은 다른 거 이제 보고 싶은 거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먹방을 한번 찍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유바.